이렇게. 여기까지. 안산에 이렇게 좋은 MTB 도로가 있어요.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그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인데 딱 좋은 것 같아. 한 3km 정도 되기 때문에 그 짧은 구간에 조금 운동 강도를 높여서 uphill 테스트 할 때에 오게 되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
두 바퀴에 바람 싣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세계로 자유의 길 달리니 느껴봐.
1시간 정도.
어디든 갈 수 있어. 멈출 수 없어.
다시 up.
브롬톤과 함께 끝없는 여행, 두 바퀴로 날아가는 별처럼 세상 모든 길이 내 집 될 때까지 자유의 길 위에 내 발자국 남겨. Freedom to do anything. 내 맘대로 날아갈 수 있어. Freedom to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Freedom to do anything. 내 맘대로 날아갈 수 있어. Freedom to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바람 타고 날아가는 이 순간 세상은 내 발 아래 펼쳐져. 높은 언덕 넘어가 봐도 돼. 두려움 없이 앞을 향해 달려. 어디든 갈수있는 두바퀴 작은 별처럼 빛나고 툭툭 하고 일어나 달리자.
와, 정말 이런 코스가 있습니다.
모든 길이 나를 기다려. Freedom to do anything. 내 맘대로 날아갈 수 있어. Freedom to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Freedom to do anything. 내 맘대로 날아갈 수 있어. Freedom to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